2-1 현재, 과거, 미래. 51번 A stitch in time saves nine. 자, saves가 뿌리동사죠. 한 번의 바늘땀이 제때의 구한다 9번의 바늘땀을. 사실 nine 뒤에 stitch가 생략되어 있습니다. 명사가 같은 명사가 한 번 더 쓰일 때 생략하기도 하죠. 이 생략 부분 때문에 독해를 하는 데 있어서 정확한 내용이 뭐지? 라고 약간 방해가 되는 요소로 작용하기도 해요. 이 문장 같은 경우는 문제가 작을 때 미리미리 해두면 나중에 큰 수고로움을 덜 수 있다라는 뜻으로 우리말 속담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 막는다와 일맥상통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52번 The train for Busan leaves at 6:30 p.m. today. 자, leaves라는 뿌리 동사가 현재로 쓰였죠. 부산행 열차가 떠나 6시 30분 오늘. 자, 아직 떠난 건 아니지만 시간표나 일정으로 정해져 있거나 아주 가까운 미래에 반드시 일어날 일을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기.